뛰어올라 날려 페어리스키 언제나 우리처럼 웃어 닌자 닌자 come on 승리의 마음께 닌자 닌자 come on come on come on 승리의 마음께 뛰어올라 달려 페어리스키.
골라서 다들 꼭 붙어있어! 선생님, 저리로 나가요! 얘들아, 꼭 붙어있으랬지! 왜 남자들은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근데 말이야, 이 옷 촉감 죽여준다.
좋았어. 이제 제대로 붙어보자고. 이거 왜 이래? 뭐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 내가 해볼게. 칼날도 없어. 이딴 걸 도대체 왜 줬지?
이런.
이거 잡아! 벽에 부딪힐 거야, 각오해!
어리석은 녀석. 날 해칠 수 있는 유일한 무기를 닌자들한테 넘기다니, 그럼 내가 모를 줄 알았나? 똑똑한 머리만 아니었으면 넌 이미 끝났어. 다시는 날 속일 생각 따위 꿈도 꾸지 마. 알았냐?
예, 다 당연하죠. 약속할게요. 약속해요.
이 약속만으로 부족하지.
안 돼, 안 돼. 제발 이러지 마세요. 제발 하지 마요. 안 돼.
근데 아까 누가 엿듣고 있다고 했어.
그게 오버로드 같다고?
말도 안 돼. 오버로드는 로이드가 해치웠잖아.
그랬지만 또 나타날 거라고 했잖아.
지금은 우선 저것부터 해결하자.
콜, 날 던져.
뭐라고?
던지라고! 어? 자! 어떻게 된 거야?
테크노블레이드에 시스템 해킹 기능도 있나봐. 닌자 콥터를 조종하고 있어.
우와.
멋지다.
다들 창문으로 가거라.
저걸 어떻게 멈추지?
애들부터 버스에 태우자. 나한테 좋은 수가 있어. 얘들아 빨리 어서 올라타.
어딜 가? 투어는 끝내고 가야지.
뭐해? 쟤도 한통속이야. 얼른 출발해.
학교까지 전속력으로 밟아. 그리고 골드 닌자를 불러줘.
그냥 우리랑 가자.
우린 시민들을 지켜야 한다.
내가 해결할게! 닌자 고! 자! 다시는 날 뚜벅이라고 부르지 마!
저봐, 내가 콜 선생님이 제일 멋지댔지?
좋아, 그러니까 테크노블레이드로 해킹도 가능하다는 거네?
좋았어. 그럼 한판 신나게 놀아볼까?
장카이, 너희는 하늘을 맡아라. 콜과 제이는 땅을 맡고 난 따로 사람들을 구하러 다니마.
<laughs> 말은 안 해도 다들 속으로 무지 떨리지? 닌자 고! 이번엔 널 해킹해줄게. 예! <laughs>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아이고, 잘못 눌렀다.
이제 테크노블레이드를 작동하는 법을 알아냈나 보군.
네?
하지만 명심하게, 테크노블레이드는 아주 중요한 무기가 될 걸세.
무슨 말이에요?
이건 녹화된 영상이야. 자네들한테 알려줄 게 있었거든. 몇 주 전 우리는 시스템에 몰래 침투해 있던 바이러스를 하나 발견했네. 바로 오버로드야.
오버로드?
그러니까 테크노블레이드를 갖고 여기서 벗어나게. 자네들이 가진 걸 오버로드가 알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다행히 내가 준 닌자 옷을 입고 있으면 추적 프로그램을 피할 수 있을 걸세.
와, 이 옷이 그렇게 대단한 거였어요? 아, 근데 그만 꺼도 되죠? 제가 지금 좀 바빠서요.
이런 일이 생길 줄 알았으면 오버로드가 사라졌던 곳에 건물을 짓지 않았을 텐데. 수고하게 닌자, 행운을 비네.
너희들도 한번 해봐!
알았어! 야! 아, 끝내주네! 야, 콜! 혼자서 경비로봇 상대하는 거 벅차? 이 형아가 미사일 좀 쏴줄게!
나 혼자서도 충분하거든! 야!
로봇은 로봇 스톰프한테 맡겨주세요.
로이드! 지금 닌자들이 위험해!
안녕 니야. 여기도 큰일 났어. 내가 강아지 무술쇼 엄청 좋아하는 거 알지? 근데 갑자기 펑 하더니 방송이 안 나오는 거야.
테크노블레이드부터 안전하게 옮겨야 돼. 사부님은 어쩌고? 우리끼리 갈 순 없어. 저기 계셔! 사부님은 내가 모시고 갈게. 나중에 사거리에서 보자. 예, 착륙 장소가 마땅치 않아. 좋았어. 사방이 적이야. 빠져나가기 틀렸어. 조금만 버텨. 전력이 떨어지면 저절로 멈추니까. 그러려면 한참 걸리겠는데?
로봇 대 닌자의 싸움이라 저도 껴도 돼요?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래, 이런 자리에 네가 빠질 리가 없지. 골든 닌자, 다시 만나는군.
오버로드! 전에 나한테 그렇게 당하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냐?
잘못 짚었어. 난 너랑 싸우려고 온 게 아니야. 네 힘을 뺏으러 온 거다.
안돼, 로이드. 잘못하면 녀석은 엄청난 힘을 갖게 돼.
그래도 놈과 싸워야죠.
일단 참아. 너랑 테크노블레이드를 지키는 게 먼저니까.
쟤들이 우리를 그냥 보내주겠어?
방법이 있긴 하다. 시간이 없으니 짧게 설명하마. 잘 들어라.
성공할 수 있을까? 성공 가능성은 4.2%야. 아, 이거 아무래도 어렵겠는데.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
다들 뭐하고 있나? 놈들을 찾아라.
테크노블레이드 위치 파악 중.
콜! 올라타!
테크노블레이드의 가능성 92%.
마스터 우다, 마스터 우를 찾아라.
이게 뭐야? 테크노블레이드가 없잖아. 저 엉큼한 영감 가만두지 않겠다.
사부님을 모시러 가야 돼.
알아. 하지만 널 지키는 게 먼저야.
왠지 모르지만 오버로드가 노리는 건 테크노블레이드와 너야. 명심해, 이건 사부님의 뜻이야. 우린 무조건 따라야 된다고.
지나간 일은 잊어. 오지 않은 내일도 걱정하지 말고 우리에겐 지금만이 중요해.
그래, 맞아, 잔.
닌자고 시티엔 반드시 돌아갈 거야. 그때가 올 때까지 참고 기다려야 돼. 일단 지금은 안전하게 숨을 곳부터 찾자. 놈들을 따돌려야 해.
업그레이드 완료.
Come on, come on, 승리의 마음을 위해 Ninja, Ninja, come on, come on, come on, 승리의 마음을 위해 뛰어올라 달려 페어리치.